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태어나서 사는 동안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모두 자기 뜻대로 이루면서 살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과연 복된 사람일까요? 그가 많은 외형적인 업적을 남기고 혹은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게 될지는 몰라도 그 사람은 결코 복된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실패한 사람들의 고통도 알 수 없고 가난한 사람들의 서러움도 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 조카가 재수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합격하고 나서 축하한다 그랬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재수 안 해본 사람하고 인생을 논하지 말라. 아마 이 말은 재수 학원가에서 도는 말인 듯 싶은데요. 시험의 낙방에서 사는 삶이 얼마나 서럽고 고달픈지를 체험하면서 인생의 깊이를 알게 된다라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드디어 성년이 된 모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십 세의 장년이 된 모세가 어느 날 자기 형제들, 히브리 사람들에게 나갔습니다. 여기 나갔다라는 말은 특별한 의미나 목적을 가지고 머물러 있던 곳을 빠져나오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거든요. 어쩌다가 그저 발길 닿는 대로 산책하다가 자기 민족을 만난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민족을 도와야지 하는 특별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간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의 설교가 나오는데 이 구절을 모세가 나이 사십이 되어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났다라고 이렇게 풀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궁에서 왕자로 자라났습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 히브리인들을 돌볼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왕자로 자란 그가 노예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다 이해할 수 없고 그래서 그들의 지도자가 될 수도 없습니다. 모세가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자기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게 합니다. 이 대단한 열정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모세의 열정과 같지 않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은 모세를 위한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로 모세를 위한 계획인데요. 모세를 더 성숙하고 더 깊이 있는, 더 폭넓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였건만 히브리 사람들이 모세를 어, 거절합니다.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그, 그를 자기들의 지도자나 보호자로 받아들이기를 거절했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이 모세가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오히려 모세를 거절합니다. 거절당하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 일로 모세는 바로 왕을 피해서 애굽의 궁에서 도망쳐서 미디안 땅까지 가게 됩니다. 미디안에서 가정을 꾸리고 거기서 정착하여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세에게 그 미디, 미디안에서의 시간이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꿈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는데 자신이 꿈꾸던 그 자리에서 너무 멀리까지 와버렸기 때문입니다. 모세 미디안의 광야 생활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것이 모세의 아들 이름 아닙니까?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이 게르솜. 이 게르솜은 내가 이곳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런 의미이거든요. 내가 왕자였는데, 내게 꿈이 있었는데 이 지금 내가 나그네 되어서 속절없이 이 타지에서 시간만 보내고 있네 하는 그런 한탄이, 자신의 삶에 대한 한탄이 담긴 이름이 바로 아들 게르솜입니다. 민족을 사랑하는 모세의 마음은 높이 평가할 만하지만 그가 진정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모세에게 필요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버려짐이었어요. 거절당함. 왕궁에서 왕자로 자라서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자신하는 그 모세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게르솜의 날들, 서러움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이끄심이 이 미디안에서의 낮아짐이었죠. 무디 목사님은 이 모세의 삶을 삼 단계로 나누더라고요. I am something. 난 뭔가 좀 돼. I am nothing. 난 아무것도 아니야. I am everything. 나는 모든 것이야. 이 왕자로 자라던 사십 년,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던 시절이 I am something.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시류에 빠져서 지낸 사십 년 세월, I am nothing. 그러나 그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어, 민족을 구원하는 I am everything의 시절을 살게 됩니다. Nothing이 있었기에 everything이 있게 되는 거죠. 지금 내가 왕궁의 모세처럼 무언가 이룬 듯 그렇게 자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이 너무 자신, 에, 자신 있지 않습니까? 이 겸손이 낮아져야 됩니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것, 그것 인정해야 돼요. 혹은 지금 내가 미디안 광야 모세처럼 다 잃어버린 듯 허무하고 허송세월하는 것 같은 그런 시간입니까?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나를 훈련시키는 나에게 유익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과할 때에 로마의 옥에 갇혀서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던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everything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요? 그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라는 것 아셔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롬.